네.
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저는 예화의 이제 회장 14기 박수연이라고 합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사진전공 2, 3학번 박수연이라고 합니다.
저랑 이름이 되게 비슷하시네요.
그니까요.
오, 약간 운명?
<laughs>
네, 그럼 바로 다음 질문 갈게요.
네.
혹시 전 대학에서의 전공은 무엇이었나요?
아, 저 환경과였습니다.
환경과요?
네네.
환경과는 어떤 걸 배우는 전공인가요?
아, 이제 저희는 수질 폐기, 아, 저희가 아니죠.
아, 그쵸.
<laughs> 거기는 이제 수질 폐기물 대기 이렇게 갈 수 있는데요. 자기가 가고 싶은 거에 맞게 그냥 자격증 준비하고 제가 2학년 때까지 다녔으니까 그때까지 막 공정량론, 유기화학 이런 거 배웠었어요.
와, 와, 들어만 봐도 너무 어려운데, 그렇다면 환경과에서 지금 사진 전공으로 바꾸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아, 일단은 전 전공이 저랑 너무 안 맞았고, 제가 휴학을 하고 잠깐 공방에 다녔었거든요.
음,
사진 공방.
네,
근데 그게 너무 재밌어서 그때부터 네, 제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그렇군요. 그러면 혹시 서울예대에 입학 동기가 있을까요?
어, 약간 딱 뭐 때문이 다 이건 없고 지금 2년제다 보니까 조금 급하게 배우면 또 놓치는 것도 많잖아요.
음, 아, 그렇죠. 좀 짧기도 하고.
그래서 네, 그래서 3년제 <laughs> 서울예대 골랐습니다.
아, 역시 서울예대가 딱 적당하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지원을 하셨을 때 여러 전형 중에 특별 전형을 선택한 이유는 있을까요?
아, 이제 제가 전 학교에서 학점 관리를 좀 꽤나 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학점이 좀 아깝기도 하고 해서 특별 전형으로 넣었어요.
음, 음. 굉장히 똑똑하시네요. 똑똑한 선택을 또 하셨고. 그럼 서울예술대학교 하면 생각나는 한 가지가 있다면?
사진 전공?
사진 전공? <laughs> 좋은 답변입니다. <laughs> 그럼 이제 소연님이 들었던 수업 중에 가장 소개하고 싶은 수업 한 가지를 꼽는다면?
네. 아, 하나를 딱 꼽자면 이제 저희 전공도 진짜 재밌지만 그 디자인 학부 공통으로 듣는 전공이 하나 있단 말이에요.
네. 네.
학부 공통해서 이게 폼스인데 이게 만들기 수업? 네.
폼스.
만들기 수업인데 이게 진짜 너무 재밌어요.
정확히 어떤 걸 만드는 수업이에요?
이제 과제가 1차, 2차가 있는데요. 1차는 이제 계란을 위에서 떨어뜨렸을 때 깨지지 않게 구조물 만들어서 하는 거고, 2차는 이제 종이 잘라가지고 입체적인 거 만드는 건데, 저는 이게 너무 재밌었어요.
음. 네. 음. 오, 되게 신기하다. 약간 과학 시간에 할 것 같은 그런 실습들을 하는 거군요.
네.
오, 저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저도 들을 수 있을까요?
네.
약간 탑과 그거 자리 있으면 꼭 들어보세요. 진짜 재밌어요.
제가 다음에 꼭 들어볼게요.
같이 들어요.
좋아요. 그러면 전적대학과 서울예술대학교를 비교했을 때 가장 차이나는 한 가지가 있다면?
아, 일단 교수님이 가장 차이가 많이 큰 것 같아요. 이제 전 대학 다닐 때는 이제 교수님이랑 얘기하거나 막 자기 뭐 이걸로 막 교류가 아예 없었거든요.
음,
그리고 막 과제를 할 때도 결과보단, 아니, 과정보다는 결과를 많이 보셨는데 여기는 일단 교류도 너무 많고 결과보다 과정을 좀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서 저는 이게 너무 좋았어요.
음, 네. 음. 아, 맞아요. 저희 예대의 이제 가장 큰 장점이 교수님과의 소통도 너무 잘 되고 또 이제 교수님들이 우리 학생 하나하나 이름을 다 기억해 주시잖아요. 뭔가 그런 따뜻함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음, 음, 맞아요.
음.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. 정원의 학생들에게 한마디를 한다면?
음, 그냥 자기 할 일만 열심히 하다 보면은 들어올 수 있다? <laughs> 네.
맞아요. 저도 동의하는 게 이게 스스로 열심히 계속 해야 기회가 올 때 그걸 또 쟁취할 수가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음. 소연 씨 너무 좋은 답변 감사하고 저희는 소연 씨의 미래를 응원하면서 이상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우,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우.